오늘 입을 거예요. 짜란. 이번 주 일주일은 이 청바지를 돌려 입어볼 생각입니다. 제가 참 좋아하는 핏이고요. 편해요. 반팔 티셔츠. 그리고 이 이거 레이어드 해줄 거예요. 아직도 안 뗐네. 으이짜. 이 로고랑 은근 잘 맞아서 살짝 보이게. 그리고 빠방. 좀 더 짧게 멜까? 신발은 이거 모델 쇼 준비할 때 연습용 신발로 샀던 건데 꽤 편해서 잘 신고 다니는 것 같아. 지금 이사 갈 준비하고 있거든요. 벌써 일 년이 지났다니. 그걸 말한 이유는 이 파란색이 보여가지고. 오늘은 홍대에서 퍼글러 팝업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갑니다. 제가 퍼글러 치아돌이거든요. 이거 봐. <laughs> 우리 집 퍼글러 가족인데 오늘 또 팝업 가면 미쳐 날뛰는 거 아닌지 지금 걱정입니다. 가보자. 그래도. 울 것 같이 생겼어. 이러고. 와 이렇게 어두운겨. 눈썹 어떡해.
오늘 입을 거. 아니, 지난주에 장마로 하려다 비 안 와서 장마 다 끝났다 그래가지고 안 했더만 왜 비가 또 이렇게 오는 거예요? 심지어 이번 주 부츠컷으로 이거 돌려입기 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와버리면 어떡해. 그리고 이거 이렇게 입어줄 거예요. 으짜! 포인트를 줄 건데요. 두 개 할 거야, 벨트. 이렇게. 그리고 이 위에 요거를 하나 더 해줄게. 신발은 요거. 예쁘죠? 벨트가 완전 크게 들어가 있는 친구인데 워싱감이 되게 빈티지한 느낌. 벨트가 잘 안 보이지만 색감이 빈티지하게 나와서 좋아요. 가방으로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을 추가해줄게요. 디테일이 대박인 가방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이게 자꾸 엄청 올라가서 조절을 잘해야 돼. 앞머리 오랜만에 내렸네.
때는 조금 광고 받아가지고 진행하고 요게 이제 뭐 누락 없이 그냥 스케줄 딱딱딱딱 맞춰서 다 들어가 있으면 너무 이제 좋은 상황이고.
아무도 없어. 오늘은 이렇게 입어줄 거예요.
오. 티셔츠. 음. 이거다! 체크 부분이 약간 비치는 느낌이어가지고 안에 입을 수밖에 없어. 생각보다 이런 거 해주고 싶은데요. 이게 기장이 괜찮을지 모르겠네. 가방, 신발. 안경 썼어, 안경. 네.
여기 보세요.
아, 귀여워. 냄새 맡는다. 아, 귀여워.
안, 안 돼. 렌즈는 안 돼.
오, 오, 무서웠어?
오, 무서웠어.
아, 냄새 맡는 거 진짜 귀엽게 봤어. 오늘은 요거 입어줄 거예요. 이게 뭐냐면 글쎄, 오늘도 요 바지예요. 그리고 제가 사실은 요 치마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끝에가 이렇게 되는 게. 그래서 이렇게 입으려다가 약간 노란기 있는 아이보리가 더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바꾸겠습니다. 근데 이게 좀 커요. 이거 예쁜데 좀 많이 화이트 느낌이라 중간중간 레이스도 예쁘고 아쉽네요. 이렇게 아주 덥고 햇빛이 강렬한 날에 입기 좋은 후드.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요. 짜자잔. 뭐 대충 입어줄게요. 이런 핏이고요. 헐렁하게. 여기다가 벨트 하나. 이렇게 자연스러운 쉐입으로 좀 모양을 잡아주고 이렇게. 그리고 가방은 이거 들어줄 거예요. 키링. 토끼. 너무 예쁜 토끼. 아, 더워.
야미, 야미.
<laughs> 왜 이렇게 잘, 왜 이렇게 잘하시지? 신발 또 이거 신어줄게요. 약간 짱.
와, 이게 뭐예요? 다낭에서?
어, 망고랑.
아, 좋아.
근데 이거는
고마워.
근데 그게 있어. 어, 나는 실패했거든. <laughs> 어, 아니.
실패한 사탕.
응, 응.
잘
예.
도나빵이에요.
갑자기 음악이 이렇게 웅장해졌지?
그니까. 정말 줄 잘.